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수요 강의 사무엘하 삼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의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그러니까 두 집안 사, 사이 가운데 이제 권력을 놓고 쟁탈전이 벌어져 가는 거죠. 다윗이 한 번에 왕이 된 게 아닙니다. 이런 쟁탈전까지 거친 다음에 여기는 한 줄로 나와 있지만 수년간의 전쟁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들을 낳았을 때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길르압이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댜라 아비달의 아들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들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암논이랑 압살롬 때문에 이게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게 되는 일이 뒤에 또 나옵니다. 근데 이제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배신, 배반합니다. 이스보셋이 누구였죠? 이스라엘의 왕이었고 다윗은 지금 유다의 왕이에요. 그러니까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까 아브넬 우리 앞에서 봤지만 이스라엘의 권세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대장이에요. 실질적인. 이스보셋이 뭐 허울뿐이 왕인 거죠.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이름은 리스바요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 첩과 통간하였느냐 하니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하게 여겨 이르되 내가 유대의 개머리냐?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와 그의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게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는도다. 야 임마, 네가 진짜 왕인 줄 아냐? 지금 장난하냐? 어디 감히 건방지게 내가 너를 지금 왕으로 세워줬는데 이 자식이. 이래가지고 이제 말 그대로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 일어난 일들이 이제 아브넬이 굉장히 권세가로서 옛날에 우리나라도 그랬잖아요. 왕한테 감히 뭐 덤벼도 왕이 아무 소리도 못하고 그런 권세가 세도가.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아브넬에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그 맹세는 곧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니라 하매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니라. 괜히 말 꺼냈다가 본전도 차지 못한 거죠. 너 이 권위를 싹 다 그냥 다윗에게 갖다 준 수가 있다. 가만히 있어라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아브넬이 자기를 대신하여 전령들을 다윗에게로 보내어 이르되 이 땅이 누구의 것이니이까? 또 이르되 당신은 나와 더불어 언약을 맺사이다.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이다 하니. 그러니까 이제 사이가 틀어진 거예요. 그 여자 하나 때문에. 다윗이 이르되 좋다. 내가 너와 언약을 맺거니와 내가 너에게 한 가지를 요구하노니 나를 보러 올 때에 우선 사울의 딸 미갈을 데리고 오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고 다윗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전령들을 보내 이르되 네 처 미갈을 내게로 돌리라. 그는 내가 전에 블레셋 사람의 포피 베개로 나와 정혼한 자니라 하니 이스보셋이 사람을 보내 그의 남편 라이스의 아들 발디엘에게서 그를 빼앗아오매 그의 남편이 그와 함께 오되 울며 바후림까지 따라왔더니 아브넬이 그에게 돌아가라 하매 돌아가니라. 그러니까 미갈 내놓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사울의 적통이다 라고 하는 그 권력 쟁탈전이 이제 벌어질 것이 뻔한데 그 가운데 자신의 정통성을 백성들 앞에서 세우기 위한 겁니다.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러 번 다윗을 너희 임금으로 세우기를 구하였으나 이제 그대로 하라. 여호와께서 이미 다윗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종 다윗의 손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과 모든 대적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리라 하셨음이니라 하고 아브넬이 또 베냐민 사람의 귀에 말하고 아브넬이 이스라엘과 베냐민의 온 집이 선하게 여기는 모든 것을 다윗의 귀에 말하려고 헤브론으로 가니라. 그러니까 이제 다 넘기겠다는 거예요. 이제 아브넬이 다 넘기겠다. 아브넬이 부하 이십 명과 더불어 헤브론에 이르되 다윗에게 나아가니 다윗이 아브넬과 그와 함께한 사람을 위하여 잔치를 배설하였더라. 아브넬이 다윗에게 말하되 내가 일어나서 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내 주 왕의 앞에 모아 더불어 언약을 맺게 하고 마음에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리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아브넬의 보냄에 그가 평안히 가니라. 이제 당신이 이 모든 백성의 왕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사람들을 설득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이런 식으로 사람들 사이에, 아브넬과 이스보셋 사이에 지금 여자 하나 가지고 싸움 난 게 말 그대로 빈정이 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에게 이제 싹 다 가서 바치고 자기가 또 권세가가 돼서 좀 좌지우지 해보려고 하는데 아브넬이 앞에서 요압의 동생 아사헬을 죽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넬이 여기서 요압에게 죽습니다. 그러니까 요압의 분노가 아브넬을 죽였는데 이것이 다윗이 굉장히 슬퍼하는 일이지만 사실 아브넬이 살아있었다면 다윗이 정치를 함에 있어서 왕의 통치함에 있어서 굉장히 걸림돌이 됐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 사이의 증오와 악과 서로 분노와 복수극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이게 상당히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잘 보면 이게 엉망진창 개판으로 나라와 민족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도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 사무엘서를 통해서 발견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성경을 보는 눈이에요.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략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요압과 요압께 한 모든 군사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말하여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왔더니 왕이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갔나이다 하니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이르되 어찌하심이니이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왔거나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왕도 아시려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함이니이다 하고 이에 요압이 다윗에게로 나와 전령들을 보내어 아브넬을 쫓아가게 하였느니라 하였더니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으니 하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더라. 어떻게 그런 뱀의 혀와 같은 사람이 와가지고 왕께서 하시는 모든 것들을 정탐하러 온 건데 그를 그냥 보내시면 어떡합니까? 일단 요압은 아브넬을 죽이기로 결정했죠. 자기 아, 아우를 죽였으니까. 근데 다윗은 약간 그런 사람을 좀 믿는 경향이 강하죠. 그래서 다윗을 알지 못하게 이제 요압이 흉계를 꾸미는 것입니다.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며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앞에서 봤죠? 그 후에 다윗이 듣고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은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었더라. 그러니까 아브넬을 지금 받아들여야 됩니다. 왜냐? 이스라엘 지금 유다 왕이잖아요, 다윗이. 그러니까 이스라엘 통합 왕국을 하기 위해서 아브넬의 권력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근데 아브넬을 이렇게 죽여버린다고 하는 것은 야, 다윗이 우리를 또 힘으로 이렇게 어떻게 하려나 보다, 사람들이 신뢰를 하지 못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은 전쟁 없이 아브넬을 통하여서 통일을 이루고 싶어서 이를 선대했는데 요압은 자기의 분노 때문에 이걸 다 망쳐버린 겁니다. 그런데 다윗이 아브넬을 장사하면서 진심 어리게 장사를 지내줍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다윗에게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수근수근거렸겠죠. 야, 쇼하는 거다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다윗이 이게 보니까 정말 울고 울부짖는단 말이에요. 아, 그렇구나. 그 부분 보겠습니다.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아브넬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 다윗 왕이 상여를 따라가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하고 아브넬의 무덤에서 왕이 소리를 높여 울고 백성도 다 우니라. 왕이 아브넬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이르되 아브넬의 죽음이 어찌하여 미련한 자의 죽음 같은고 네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착고에 채이지 아니하였거늘 불의한 자식의 앞에 엎드려진 같이 네가 엎드려졌도다 하매 온 백성이 다시 그를 슬퍼하여 우니라. 석양에 뭇 백성이 나와 다윗에게 음식을 권하니 다윗이 맹세하여 이르되 만일 내가 해지기 전에 떡이나 다른 모든 것을 맛보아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하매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기뻐하므로 이날에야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 아니라. 그러니까 다윗의 이런 진심 어린 모습을 보고 아, 그러니까 다윗 저것도 이제 완전 정치인 다 돼가지고 완전 쇼하는 사람 됐어 라고 하는 것이 아니구나. 다윗은 진심이구나.
알게 된 것입니다. 왕이 그의 신복에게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여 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기름 부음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하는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그러니까 요압과 그의 형제들을 다루기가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아브넬을 처리하셨고 요압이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을 주셨습니다. 보통 왕이 놀랍게
조립 시작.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왕이 놀랍게 일들을 펼쳐 나갈 때 반드시 이뤄내야 되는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많은 장치를 이미 해 놓으셨다라는 걸 보면서 권력의 쟁탈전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언제나 선한 뜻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것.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엉망진창처럼 보이고 그러지만 이제 대선 정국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주 선하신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잠깐 끊어지긴 했지만 선하신 하나님의 뜻이 우리 인생과 삶 가운데 펼쳐나가시기를 기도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놀랍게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런 보이지 않는 중에 정말 엉망인 것처럼 보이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누리며 영광의 하나님 나라를 소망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내일 새벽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